있어요. 총 이 완제품 무게에서 나누기 1 빼기 손실이 공식입니다. 그러면 총 무게가 나와요. 총 무게. 그러면 1 빼기 손실, 손실 얼마라 했죠? 12%라 했잖아요. 근데 이 12%를 그냥 퍼센트 자체를 넣을 수가 없어요. 퍼센트를 이제 여기 넣으려면은 100으로 나눠야 돼요. 12에서 100을 나누면 0.12가 됩니다. 그럼 1 빼기 0.12면 뭐예요? 0.88이죠. 맞나요? 0.88. 그러면 22만 그램에서 나누기 0.88이 되면 되는 거예요. 22만 그램에서 나누기 0.88을 하면 손실을 뺐더니 이제 그람수 그게 나오는데 이 그람수가 이제 25만이 되는 거. 25만. 자, 그러면 구했다. 아, 반죽량은 25만 그램이구나. 근데 25만이 있어요? 25만 그램이잖아요. 근데 얘는 킬로예요.